민수아별에오늘디니날씨야디우루정말좋네요디니야디우루연강네네유아미데이너야디우루연강네연타야레네그렇네요호드에너오케이호드에너그냥별다우못칸라이다봐그렇네요호빠호드에너강내야디우루강내 날씨도 야디우루래베 조은데 은데리움이라래요 이에뛰벽기리야 답바루 은데는반나 야디우루래베 강루 우리 저너루 고옹워서 반자마. 자전거 사베이 탈까요? 시자메라. 닐까요? 리움이나디요 자메라. 저 자전거 없어요. 저자마 자전거 사베이 없다 소래를 없어요. 비타레 메시부. 한강에서 한강 한미에서리의미라다 i 마 자전거 i u 밀리다 a dam e ma. Ja jon go sabeng bilida nga adi. Lil su i so yo li umi ra reaun nai ne. Bil su i so yo nga nai ne su ro. a n 괜찮아요 괜찮다 소래를 아들아 소래를 아유 나방네 괜찮아요 야래 제 뒤에 저러 옛나마 에리오 미나드 양마 타세요 씨바 제 뒤에 타세요 정말요 정말 정, 정, 정말 요정이라든게 진짜 인별을 아버지 도와로 인제 봉자리네 요리 대별 아이래 정말요 이렇게 라 좋아요 가운데그람 다수 한간네한이고 가요 또아자수 가요자러떠왔대.디마자러2ယောက်서로도와자숙에있다래.그럼한간에가요하미고도와자숙.안에민수아버래자전거사베빌리려면아보수인까매수인까야인려묘니를니다래고포수인한시간좀달라일라기타려야되요.사오야메.오야되요를니다래고야메수래되매. သူရဲ့မူရင်းကဂီတာရီတာဆောင်လေ။ဤ तरह မလို့ရှင်မတို့ကအောယာယူနေပေါင်းနဲ့။မာရှိတာတော့အကြောမာရှော့ယူဖြစ်တာတယ်။ဂီတာရီတာဆိုရင်ဂီတာလျောယူ။ယူဖြုတ်လိုက်ပြီးတော့ရားသက်ယူလေးပေါင်းလိုက်တာ။ဒါပြလို့ယူပေါင်းဆောင်ပြောလိုက်တာလေးဆိုရင်ကိုပေါင်းမဲ့တရာရေးဆာမအာအိုးရုံးနဲ့စရုပ်။အဲဒါကြောင့်မလို့ဂီတာလျောယာတွေ့ယူဖြစ်တာ။ဆောင်းရမယ်။ဂရမ်သားဆို우리 ဒီမှာတော့ဒါကျွန်တော်စပန်ထိုင်ကြည့်တဲ့မရှိခင်မှာဂျုံရှိ먹어요နေ့လည်စာစားတဲ့ဒီမှာကြတော့စားတယ်ပေါ့ဘူးအာယူအော်ယူရောယူ啊ဆီမှာရှိမှလည်းခဏခဏပြောပြတယ်တင်းဆို bigveee ဝါကြပေါ်မှာမူတည်ပြီးတော့ပါလဲရတယ်ကြာဆူလဲရတယ်မဲလဲရတယ်ဒီမှာကြတော့မဲဖြစ်သွားဂျုံရှိ먹어요နေ့လည်စာစားချမယ် 네, 라면 먹을까요? 라면, 카수에, 먹을까요? 을까요, 우리 미나리아? 자, 말라, 커수에 사자, 말라, 저러. 좋아요, 가운이 좋아요. 민수와 별에, 오늘 날씨 정말 좋네요? 네, 그렇네요. 날씨도 좋은데, 우리 공원에서 자전거 탈까요? 저 자전거 없어요. 한간에서 자전거 빌릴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런데 저 자전거 못 타요. 괜찮아요. 제 뒤에 타세요. 정말요? 좋아요. 그럼 한간에 가요. 자전거 빌리려면 한 시간 좀 기다려야 돼요. 그럼 우리 자전거 타기 전에 점심 먹어요. 네, 라면 먹을까요? 좋아요.